반갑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포로 귀환자들이 성전과 성곽을 건설하던 것을 일단의 무리들이 방해하고 반대했던 사실을 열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곽 건설에 대한 방해와 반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가나안 지역의 지도자였던 르훔과 심새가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포로 귀환 공동체에 대한 고발장 내용입니다. 르훔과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렇습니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조공, 관세, 통행세는 패전국이 승전국에게 지불해야 하는 세금을 의미하는 것으로 세금을 바치지 않는다는 것은 곧 반역인 것이죠. 성곽 건축을 반대하는 이들은 예루살렘 귀환자들이 반역을 도모한다고 페르시아 왕에게 상소를 올리는 셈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궁의 소금을 먹는다는 의미는 왕궁의 녹을 먹는다는 의미입니다. 왕궁으로부터 나오는 월급 같은 것이겠죠. 왕궁으로부터 월급을 받는 신하들로서 왕이 손해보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어서 사람을 보내 보고한다는 것이죠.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곧 지난 역사를 살펴보면 이 예루살렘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는 것이죠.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성곽을 건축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아닥사스다 왕에게 엄청난 손해가 생길 것으로 설득력 있게 조서를 보낸 셈입니다. 조공, 관세, 통행세도 거둘 수 없고 거기에 더하여 왕의 영토도 없어질 것이라 조서를 보낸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아닥사스다 왕이 언급됩니다. 오늘 본문의 아닥사스다는 일 세로 보이며 그는 비씨 사백육십오 년부터 사백이십사 년 통치한 페르시아 왕입니다. 이 당시 애굽의 봉기를 진압했는데 또 비씨 사백사십팔 년경 애굽의 메가비조스가 봉기를 했고 페르시아는 또 진압을 했습니다.
이런 정세 속에서 르훔과 심새가 예루살렘 귀환 공동체가 반역을 위해 성곽을 짓고 있다고 보고한 것이죠. 이제 예루살렘 포로 귀환자들이 봉기를 준비한다는 셈입니다. 르훔과 심새가 페르시아 왕에게 유다의 귀환 공동체가 성곽을 짓는 목적이 조공을 바치지 않기 위해 패역한 성읍, 항상 반역하는 무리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의 조서를 받은 왕은 그들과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한때는 지배자로, 즉 다윗과 솔로몬 시대겠죠. 어느 때는 피지배자로서 반역했던 사실들을 열왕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죠. 그것을 아닥사스다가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다시 조서를 내릴 때까지 중단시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중단시켰습니다. 권력으로 억제했다. 권력은 히브리어로 된 두 단어를 한 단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군대의 힘으로 무력으로 공사를 막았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아닥사스다 왕 때 성곽, 성읍 건축과 관련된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서 성전 공사가 언급됩니다. 성전과 성곽은 전혀 다른 건축입니다. 성전은 종교적인 건물이지만 성곽은 그야말로 외부의 침략을 막기 위한 정치적 군사적인 시설이며 건축입니다. 거기다가 성전 공사가 다리오 시대입니다. 다리오 일 세는 아닥사스다 일 세보다 앞선 왕입니다. 성전은 다리오 시대 비씨 오백십오 년경 재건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씨 사백사십오 년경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성곽을 건설했던 것이죠. 성경은 시간적 순서를 따라 기록된 경우도 있지만 에스라 사장에서처럼 주제를 따라 기록된 경우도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 시대에 건설한 성곽을 통해 페르시아는 애굽의 봉기를 막기 위한 것으로 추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사장 전체가 성전 건축도 성벽 건축도 방해했다는 내용입니다. 시대적 순서보다는 주제에 따른 내용인 것이죠.
고레스, 다리오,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시대까지 성전 건축도 성벽 건축도 방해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지만 그 약속이 성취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습니다. 외부적인 방해도 내적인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시간을 보내야 하거나 열심을 내야 하거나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야 하는 과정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를 또한 성숙시켜 나가는 것이죠. 농부가 씨앗을 뿌려서 홍수와 가뭄, 각종 병충해 등을 이겨내야 알곡을 수확할 수 있지 않습니까? 복음서에 씨 뿌리는 비유에서 외부의 환난이나 핍박, 내부의 염려와 유혹 등을 다 이겨내고 통과해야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내외적인 어려움들을 잘 통과하고 이겨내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